수능 나형 삼십 번이고 얼마 안 된 문제죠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이고 지엑스는 일 차 함수이다. 일단 둘 다 다항함수네. 다항함수인데 이 문제의 특징은 늘 수능 시험에 많이 나오듯이 절대값 기호 나왔지. 절대값 기호가 나왔습니다. 그럼 우리가 절대값 기호를 바라보는 관점은 명확해요. 범위를 구분해서 열어내든가 절대값 기호를, 아니면 그래프가 어느 게 위에 있고 어느 게 아래에 있는지 확인해서 열어내든가. 맞죠? 그러니까 관점 자체가 두 가지야. 계산을 할 때는 뭐 예를 들면 여기 x에 관한 식이 나오면 x가 뭐보다 크면 양수다, 뭐보다 작으면 음수다로 열어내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문제의 조건들을 활용해서 얘가 얘보다 위쪽에 있으면 양수고 지엑스가 위쪽에 있으면 음수겠죠. 그 열어내는 방법 이해됩니까? 음. 절대값 기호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멀쩡한 함수를 그리고 절대값 기호를 씌워주면 아래쪽 부분 접어 올리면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나올 수도 있고, 접하면 미분 가능하니까 문제 출제하기 딱 좋은 유형이에요. 일단 경계는 일입니다. 경계는 일인데 이 안에 있는 함수를 봤을 때는 다항함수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해. 그리고 늘 보던 이 조건 나왔죠. 경계가 나눠져 있는데 미분 가능하대요. 경계가 나눠져 있는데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경계에서 함수값도 같고 미분계수도 같다는 얘기죠. 정확하게는 뭐 연속일 조건이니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지만 다항, 다항함수니까 그냥 함수값으로 비교하시면 되죠. 자, 에프 영은 영이고 A, 아, 에이치 영은 영이고 어, 에이치 이는 오다. 조건이 두 개가 주어졌습니다. 그럼 먼저 집어넣어 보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써보면 에이치 영이면 영이면 이 범위죠. 그럼 에프 영 빼기 지 영의 절대값 씌워준 게 영이니까 에프 영이랑 지 영이 같다는 얘기지. 맞습니까? 에프 영이랑 지 영은 같을 수밖에 없다 라는 힌트 하나 주어졌고, 그 다음에 에이치 이는 오다. 이면 이 범위죠. 아래의 식에 집어넣어야겠지. 에프 이 플러스 지 이는 오다 라고 주어지겠네요. 맞죠? 근데 이게 이 수능 스타일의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만 감이 올 텐데, 이게 에프 영이 지 영이랑 같대. 대수적으로 관계식의 의미로서는 영 집어넣으면 같은 함수값이 나오네. 여기서 멈추시면 안 돼. 영 집어넣어서 같은 함수값이 나오면서가 끝이 아니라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어디서 만난다는 얘기입니까? 이게 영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. 이걸 풀어써 보면, 이걸 풀어써 보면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야. y는 에프엑스랑 y는 지엑스가 x는 영에서 만난다는 얘기죠. 요까지 이해됩니까? 보통의 모의고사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면 이거는 어떤 미정계수를 잡고 힌트에 불가능한 건데 모의고사 문항의 문제를 풀 때는 만난다라는 관점으로 이해하시는 게 제일 좋아. 자, 그럼 에프엑스는 삼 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고 지엑스는 일 차 함수래. 근데 영에서 만난대. 근데 만나는 게 만약에 직선이 이렇게 그려진다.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해볼게요. 그럼 영에서 만나죠. 만납니다. 근데 잘 봐. 일보다 왼쪽에서는 얘에서 얘 빼고 절대값 씌워준 거지. 네, 맞습니까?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지금 영에서 만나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에 근이 x는 영이란 얘기죠. 이거 몇 차 함수야? 삼 차 함수야. 삼 차 함수인데 요것만 그려봤을 때 삼 차 함수인데 영에서 만난다라고 하면 만약에 제가 이 아래에 그대로 이 함수를 y라고 하고 그려낸다면 이렇게 만나면 될까요? 안 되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. 이렇게 만나면 왜 안 될까? 절대값. 맞아? 절대값 씌워져 있잖아. 절대값 씌워져 있으면 아래쪽 부분 접어 올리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? 미분 불가능한 점이 나오지. 자, 다시 이 삼 차 함수랑 지엑스가 영에서 만나는 건 확인했어. 만났는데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의 해가 x는 영이란 얘기지. 맞죠? 이건 삼 차 함수인데 지금 일보다 작을 때 여기다 절대값이 씌워진 그래프잖아. 맞아요? 근데 요 안쪽에 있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절대값 씌워주면 미분 불가능한 점이 나오지. 맞습니까? 그럼 얘는 그냥 만나는 게 아니고 뭘까요? 접해야 돼. 이해됩니까? 접해야 됩니다. 접한다 나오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야 돼. 수능 문제를 풀 때. 접한다가 제일 좋은 애야. 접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내가 추가로 얻어낼 수 있는 게 아, 에프 영이랑 지 영도 같겠구나 라고 얻어내셔야죠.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까? 아, 해설이랑 좀 다를 거야. 저, 저는 해설처럼 그렇게 풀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아이디어를 반영을 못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접하는 경우가 두 가지입니다. 잘 봐. 영에서 접한다라고 했어. 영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죠.
자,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어, 이렇게 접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방금의 아이디어를 이해하셨다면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내야 돼요. 얘는 될까? 아래쪽에 있는 애? 안 돼. 안 되는 이유가 뭐지? 영보다 왼쪽에서 반드시 교점이 나오지. 그럼 여기서 또 꺾여 올라갈 테니까 미분 불가능한 점이 나오죠. 안 됩니다. 위에처럼 그려져야만 해요. 여기까지 돼? 위에처럼 그려져야만 하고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일은 이 사이에 있어야 돼요. 왜? 일보다 왼쪽에서 만약에 일이 이쪽에 있다. 그럼 여기서 또 미분 불가능한 점 나오잖아. 아, 맞아. 됐죠? 물어볼게. 그럼 일보다 왼쪽에서 에프엑스가 위에 있습니까? 지엑스가 위에 있습니까? 지엑스가 위에 있어야만 하지. 맞아요? 지엑스가 위에 있어야만 하면 얘는 양수야, 음수야? 음수야. 음수니까 절대값 기호를 열어낸 거 아니야. 오케이? 그 부분을 잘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은. 여기까지 해내셨다면 절반 이상 한 거고, 어? 그러면 너무 짜증나는 절대값 기호 열어냈어요. 일보다 작을 때는 반드시 직선이 위쪽에 있고 영에서 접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음수입니다. 음수라는 얘기는 부호가 반대로 나와야 돼. 자, 여기까지 되죠. 음. 이제는 뭘 해야 될까? 그 다음에 어디 살펴봐야 되지? 경계 봐야지, 경계. 그지 않아요? 경계에서 붙어 있어야 되고 미분 가능해야 됩니다. 붙어 있어야 되는 걸 우리가 똑똑하게 연속일 조건, 일에서 연속일 조건이 이거 다항함수니까 그냥 limit 같은 거 안 쓸게. 여기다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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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집어넣은 게 같아야 되죠. 자, 그럼 에프 일이 영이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지. 맞아요. 두 번째, 경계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. 그럼 이거 미분하고 일 집어넣은 거랑 이거 미분하고 일 집어넣은 것도 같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에프 프라임 일도 얼마입니까?
영이죠. 또 상쾌한 거 얻어내지 않았어 그럼? 맞지? 일에서 영이고 F'도 에프 일도 영이니까 뭘 인수로 가져야 돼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됩니다. 에프엑스는. 맞죠? 자, 그럼 힌트가 몇 개나 나왔냐면 이거 나왔고요. 이거 나왔고 하나, 둘, 세 개 나왔고 내가 여기서 최소의 미지수로 에프엑스 꾸며낼 수 있을 것 같아. 아, 그럼 결론은 에프엑스는 문제에 친절하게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라고 했고 일에서는 접하고 나머지는 모름 이렇게 둘 수 있지. 네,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일 차 함수라며 일 차 함수니까 최소의 미지수로 표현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되겠죠. 물론 일 차 함수니까 a는 영이 되면 안 되고요. 자, 여기까지 했으면 여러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한 겁니다. 왜냐하면 다시 복기를 해보면 식이 몇 개야 지금? 세 개야. 미지수 몇 개? 세 개지. 그럼 우리가 정상적으로 수학을 배웠다면 미지수의 개수만큼 관계식을 얻어낼 수 있으니 풀려야 정상입니다. 아, 맞죠? 자, 해볼게요. 에프 영. 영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케이네. 그게 지 영이랑 같아야 되죠. 비네. 맞죠? 그럼 비는 마이너스 케이다 라고 쓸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에프 영, 에프 엑스는 앞에 거 미분 계산은 삼십 번이니까 당연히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야 되는 거고 <laughs> 이게 에프 엑스고 지 엑스는 에이가 되겠죠. 자, 에프 영. 자, 영 때려 넣으시면 이건 음, 마이너스 일, 즉 마이너스 이, 영 집어넣었으니까 그냥 이 케이, 영 집어넣었으니까 일이 되겠고요. 자, 여기서는 뭐 일 차 함수니까 지 영이고 뭐고 이렇게 되겠지. 자, 두 개 얻어냈지. 몇 가지 돼? 어. 이게 당장 내일 시험 문제 나온다는 생각으로 집중을 해서 보시고, 자, 그럼 저는 한 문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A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래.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케이래. 맞죠? 이제 최종적으로 뭘 해야 되냐? 관계식 하나 남았잖아. 순서 상관없습니다. 에프 이 플러스 지 이가 오래.
자, 에프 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죠. 앞에 거 일이고 이 마이너스 케이고 지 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지. 그러면 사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케이지. 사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케이니까 삼 케이 플러스 이가 되겠고, 이게 오다라고 했으니까 이 케이는 일. 아우, 길어. 케이는 이분의 일 나오죠. 맞습니까? 자, 케이를 이분의 일이라고 구했으면 제가 칠판에 계속 쓰기가 뭐하니까 바로 이 위에 그냥 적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뭡니까? 이. 자, 이렇게 되겠고, 마지막에는 에이치 사 구하래요. 에이치 사가 사는 일보다 크니까 아래식에 집어넣어야 되죠. 이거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에프 사는 여기다 사 집어넣은 거지. 앞에 건 구고, 자, 사 빼기 이분의 일이면 얼마지? 왜 이렇게 계산이 안 되죠? 이분의 칠이고, 분수가 나오지, 불쾌하게? 아, 몰라. 자, 사 집어넣으면 팔 빼기 이분의 일이죠. 팔 빼기 이분의 일이 얼마지? 이분의 십오인가? 칠십팔인가요? 제가 계산을 하도 안 해서 답이 맞나? 네, 삼십구 맞습니다. 분수 나오는 줄 알았네. 아, 이거 다시 풀라고 하면 개막 가는데. 아, 녹화됐겠다.